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사사들을 세우실 때에는 그 사사와 함께 하셨고 그 사사가 사는 날 동안에는 여호와께서 그들을 대적의 손에서 구원하셨으니 이는 그들이 대적에게 압박과 괴롭게 함을 받아 슬피 부르짖음으로 여호와께서 뜻을 돌이키셨음이거늘. 사사기 2장 18절 말씀. 아멘. 성령님, 우리 시대에도 주님의 백성을 위하여 중보하며 이끌 사명을 받은 자들 위해 함께 하소서. 성령님, 우리 또한 부르짖는 기도의 사람으로 이 땅 가운데 고통하는 영혼을 향해 주님의 긍휼을 전하는 통로가 되게 하소서. 성령님, 오늘도 우리 삶에 구원의 사사를 세우시어 우리 가정과 교회와 민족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이루소서. 소망의 하나님이 모든 기쁨과 평강을 믿음 안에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사 성령의 능력으로 소망이 넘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